안녕하세요. 오늘 생일을 맞은 시유니맘입니다. 호주는 아이에게도 관대한 나라이지만 생일 맞은 어른이에게도 관대한 나라입니다. 타롱가 동물원에 1달러만 내면 갈 수 있고 크루즈에서 배를 태워주고 와인과 안주까지 제공해줍니다. 식당에 가면 생일이라고 조촐한 이벤트도 열어줍니다. 온 세상이 저를 축복해주는 느낌입니다. 저와 함께 시드니에서 맞은 생일 하루를 함께 하시죠. 우선 아침에 아이를 학교에 데려다주고 기차를 탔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타롱가 동물원입니다. 호주 야생동물을 가까이서 구경하는 것도 즐겁지만 이곳이야말로 시드니를 제대로 볼 수 있는 풍경 맛집입니다. 여기에서 바라보는 시드니 항구의 모습을 파노라마처럼 감상할 수 있는 곳이죠.
They're just chewing and I was like,
2시에 캡틴쿡크루즈에 예약이 되어 있어서 아쉽게 발길을 돌렸습니다. 캡틴쿡 크루즈는 선상 디너, 고래 watching 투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호주의 대표적인 크루즈 회사입니다. 관광을 위한 크루즈는 처음이라 루트가 어떤지 잘 몰랐습니다. 직접 타보니 루트는 페리와 별반 다를 바가 없었고 free boarding이라 크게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압권은 공짜 탑승자인 제게 와인과 안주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생일자라고 이토록 과분한 대우를 해주다니요. 뜻밖이라 훨씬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우드컷 레스토랑으로 향했습니다. 크라운 호텔 1층에 있는 fine dining을 맛보기로 했습니다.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이지요. 크게 배가 고프지 않아서 생선 요리와 꼬치 요리 위주로 시켰습니다. 이곳의 장점은 open kitchen이라 식사를 하면서 요리사가 요리하는 장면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제 앞에 있는 셰프가 플레이트를 정성스럽게 완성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재미가 상당했습니다. 저는 요리를 3개밖에 시키지 않았지만 이미 눈으로 몇 개의 요리를 더 맛본 것 같습니다.
Oh my God. Oh yeah. Yeah. Thank you. Oh my God. No. Thank you. Oh, thank you.
웨이터가 생일이라고 디저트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옆에 있던 손님이 같이 축하해 줍니다. 나이를 반값 깎아서 들으니 기분이 훨씬 좋네요. 이상 시드니에서 40살 생일을 보낸 시윤이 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